요즘도 계속되는 간병인 구인 문제. 간병인을 구하기 위해서 한 가정의 경제가 파탄이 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죠. 자, 그러면 앞으로는 간병인을 2시간제, 4시간제 이런 식으로 쪼개서 구인하면 간병인 구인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세상의 강 대표입니다. 최근에 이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런데 며칠 전 이 대통령의 간병인 구인난과 관련된 발언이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간병 문제가 이렇게 큰 화제가 되고 있다는 것만 보아도 현재 우리나라의 간병 또는 요양 대란은 정부와 국민 모두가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반증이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을 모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요. 제가 정부의 최고 책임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 간병 문제에 대해 어떤 시각으로 어떤 의견을 제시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따른 현장에서의 비판과 제 생각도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끝까지 보시면 우리나라 요양 간병 현장에서 바라는 어떤 처우 개선이나 그간 환자와 가족들의 어려움이 쉽게 해결되지 못하는 이유를 조금은 알 수 있다고 봅니다. 방송사의 영상을 그대로 보여드리게 되면 저작권 문제도 있기 때문에 제가 발언 내용을 간단히 요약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대통령은 지난 16일 열린 국무회의에서 간병인 구인난과 관련해서 간병인의 노동 강도가 너무 세서 구하기가 어렵고 한번 간병일을 하면 24시간 일주일 내내 해야 하기 때문에 효율이 없지 않냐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자, 이어서 그렇게 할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 하면서 근본적으로 방향을 바꿔서 아르바이트 삼아 2시간 또는 4시간 근무할 수 있는 플랫폼이나 협동조합 형태를 만들면 간병인 인력을 싸게 공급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풀타임으로 일해야 하니까 300만 원 또는 400만 원을 줘도 간병인을 못 구하는 것 아니냐 그러면서 수요와 공급을 많이 모으면 싸게 인력을 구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 대통령의 발언을 정리해 드렸는데요. 이 회의 내용에 대해 요양 간병 현장과 또는 환자와 가족들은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 비판의 목소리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여기 요약뉴스에서 참 정리를 잘 해주었어요. 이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알바식 간병이 해법이냐? 이재명표 간병 플랫폼 실효성 논란. 자, 이 대통령의 간병인 시간제 플랫폼 카드는 현장 실무자들은 대부분 비판하고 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런 정부 최고 책임자의 제안은 완전히 탁상행정이다 라는 겁니다. 사실 이 시간제 간병 일자리가 지금도 없는 것이 아니죠. 이미 케어닥이나 케어네이션 등 이런 민간 플랫폼이 수년 전부터 시행하고 있는 서비스죠. 그런데도 시장에서 정착하지 못한 이유가 공급자와 수요자 모두의 기피 때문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 기사에서 설명을 잘 해주었는데요. 간병인은 이동시간 대비 수익이 적은 시간제를 꺼리고 보호자는 환자 상태 파악의 연속성을 위해서 종일제를 선호한다 면서 정부가 시장 상황을 너무 안일하게 보고 있다, 이렇게 비판합니다. 자, 그 다음 우려스러운 점을 책임 공백과 노쇼에 대해 환자 안전이 우려스럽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가장 큰 우려는 간병의 질 저하와 책임 소재의 불분명함이다. 실제로 돌봄의 연속성 결여에 대한 문제가 지적된다. 환자의 투약 관리, 배변 상태, 컨디션 변화 등은 장시간 관찰이 필수적이다. 시간제로 사람이 계속 바뀔 경우 인수인계 과정에서 공백이 생겨 환자의 질환이 심화될 위험이 크다. 그리고 사고 발생 시 분쟁 요소도 다분하다. 낙상이나 욕창 등의 사고 발생 시 여러 명의 간병인이 거쳐간 경우에 책임 소재를 가리기가 어렵다. 이는 곧 환자와 보호자의 피해로 직결된다. 자, 마지막으로 불안정한 공급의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 플랫폼 노동 특성상 간병인의 노쇼나 갑작스러운 시간 변경이 발생할 경우 거동이 불편한 환자는 의료 사각지대에 방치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보면 저도 모두 공감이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앞서 언급을 드리진 않았는데요. 해당 영상을 실제로 보시면 대통령은 간병인에 대해서 기본 교육만으로 투입 가능한 인력 구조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물론 간호사나 의사와 비교할 수 있는 직종은 아니지만 발언의 내용에서는 간병이나 요양 인력의 전문성을 상당히 좀 폄하하는 발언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저도요. 자, 최근 요양보호사 자격증 과정에서 치매 전문 교육이 들어가서 교육 시간도 길어지고 보수 교육도 시기마다 받아야 하게 됐죠. 자, 또 간병 인력도 전문 교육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 이유는 당연히 그만큼 간병이나 요양 인력은 환자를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전문성이 필요하다는 것에 현장 인력과 전문가 모두 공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기사 내용에서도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치매 환자의 돌발 행동 대응이나 욕창 환자를 위한 체위 변경 등은 몇 시간 교육 받는다고 해서 익숙해질 수 없는 기술들이라는 겁니다. 환자 안전에 직결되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즉 간병, 결국 요양도 포함되는 거죠. 간병일을 단순한 노동시간의 합산을 보는 것이 위험하다는 것이고, 플랫폼 구축은 이미 시도해 보았다는 것. 결국은 간병인의 법적 지위를 보장하고 국가 자격 제도를 도입해서 전문성을 강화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기사뿐 아니라 간병인과 환자 단체 모두 시간제 노동이 해결책이 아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댓글에 적극 찬성한다, 최고입니다, 요양보호사 알바 시스템이 맞습니다, 이런 댓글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답글은 반대 의견이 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미쳤다, 환자가 물건이냐, 탁상공론이다, 두세 시간으로 쪼갠다니, 중환자를 무슨 기계 다루듯 돌아가는 것이 현실이냐, 저런 걸 대책이라고 내냐, 또는 한 번이라도 간병인을 써본 사람들은 저런 얘기를 할 수가 없다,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이냐, 이렇게 비판하고요. 이념에 미치면 저런 헛소리에도 열광을 하는구나. 지금도 요양원, 요양병원 간병인이 없는데 그걸 쪼개서 파트타임으로 하면 환자 파악도 안 되고 시급으로 더 많은 돈이 나갈 텐데 무슨 간병을 쿠팡 알바라고 생각하느냐, 이런 극단적인 비판 의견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나마 약간 중립적인 의견도 보이는데요. 낮 12시간, 밤 12시간으로 나누어서 하면 효율적일 거다, 이런 의견들도 보입니다. 아무튼 댓글 반응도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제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의료 현장에서 10년, 요양 현장에서 10년 있었다고 종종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보건복지부 관련된 이런 정책들 뉴스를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도 거의 5년이 되어 갑니다. 제가 그간 느낀 정부의 보건의료와 관련된 정책들은 정말 탁상행정이 맞습니다. 제가 요양보호사 업무나 정책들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면 간혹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양보호사 일도 해보지도 않은 사람이 뭘 이렇게 안다고 떠드냐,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참고로 저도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치료사까지 모든 업무를 다 해보았습니다. 단순히 기관만 운영한 것은 아니라는 말이에요. 자, 어쨌든 보시죠. 저기 모인 국무위원들, 정책을 만드는 국회의원들, 최종 수장인 대통령까지 요양보호사 일 해보신 분이 있나요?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전혀 이 현장을 모르는 사람들이 저런 정책들을 만드는 겁니다. 어쩌면 당연히 탁상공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닐까요? 결론적으로 이번 정책 제안도 사실은 좀 한심한 대책입니다. 정책을 만들고 실행하는 정부 관료들이 저 정도의 수준이다 보니까 요양 인력 처우가 수년간 이 모양이고요.
그리고 기관을 운영하는 사람들도 해마다 바뀌는 정책들과 또 지자체마다 다른 지도 감독들, 뭐 이런 하나의 지침을 가지고 다르게 해석하는 이런 지자체의 잣대들에 대해서 아주 극혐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겁니다. 요양기관 운영하시는 원장님들 요즘 많이 힘들 겁니다. 그리고 사실 내년부터 인상이 되는 장기근속 장려금, 이거 제가 말씀드렸었죠? 무조건 좋다고만 볼 것은 아닙니다. 이게 도대체 몇 년 만에 인상이고 개선인지 무려 7년 동안 동결이었습니다. 보수 정권, 뭐 진보 정권 할 것 없이요. 모두 똑같습니다. 수년간 아무리 소리를 내도 정부에서는 관심조차 없었던 것 같아요. 내놓는 정책들도 모두 현실과 동떨어집니다. 자, 아무튼 제 의견도 이번에 내놓은 간병인 시간제 뭐 일자리 이런 것들은 현실적이지 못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앞으로 정부가 일단은 현장에 대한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길 바라봅니다. 현실을 제대로 파악을 해야 대처 방안이 나오지 않을까요? 자, 오늘 주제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도를 넘는 매너 없는 비판 댓글은 제가 과감하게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